위암 완벽 가이드. 초기 증상, 종류, 치료법, 예방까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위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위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고 치료가 늦어지면 생존율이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위암의 정의, 종류별 증상과 치료법, 위암 예방 방법, 좋은 음식과 영양제 등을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1. 위암의 정의. 위암은 위 점막에 생긴 악성 종양입니다. 위암은 위장에서 발생하는 가장 흔한 종류의 암이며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서 조기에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위암은 크게 선암, 점액성 선암, 림프종, GIST 평활근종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위암은 헬리코박터균 감염, 과도한 염분 섭취, 흡연, 과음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2. 위암의 종류. 위암은 여러 종류로 구분되며 각 종류별로 증상이나 치료 방법이 다릅니다. 주요 종류별로 살펴보겠습니다. 1. 선암. 선암은 위암의 가장 흔한 형태로 위 점막의 선세포에서 발생합니다. 선암은 식욕부진, 소화불량, 체중 감소 등의 증상이 나타나며 상복부 불쾌감이나 구역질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거나 경미한 불편감만 나타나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진이 필수적입니다. 2. 점액성 선암. 점액성 선암은 점액을 생성하는 암세포에서 발생합니다. 이 종류의 위암은 식사 후 더부룩함이나 체중 감소 외에도 복수나 구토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조금 더 눈에 띄게 나타나므로 복부 팽만감이 있을 경우 빠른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3. 미만형 위암. 미만형 위암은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습니다. 초기에는 위염과 비슷한 증상만 나타날 수 있으며 시간이 지나면서 상복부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종류의 위암은 초기 발견이 매우 중요합니다. 4. 림프종. 림프종은 림프 조직에서 발생하는 암으로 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암은 발열, 체중 감소, 복부 통증과 함께 위벽이 두꺼워짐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5. GIST 평활근종. GIST는 위의 근육층에서 발생하는 종양입니다. GIST는 초기에는 증상이 나타나지 않으며 진행되면서 복부 압박감이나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습니다. 3. 위암의 초기 증상. 위암은 초기에 증상이 거의 없거나 매우 미미하기 때문에 의심되는 증상이 있으면 빠르게 병원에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속쓰림과 소화불량. 위암 초기에는 소화불량과 비슷한 증상이 자주 나타납니다. 특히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지속적인 속쓰림이 있다면 위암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체중 감소. 이유 없이 체중이 급격히 줄어들면 위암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위암 환자들은 종종 식욕 감소와 함께 체중 감소를 겪습니다. 식사 후 더부룩함. 위암 초기에는 식사 후 더부룩한 느낌이나 복부 불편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위가 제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구토와 피가 섞인 변.
흑색변이나 구토에 피가 섞여 나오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위출혈을 의심하게 만드는 증상입니다. 4. 위암 자가진단. 위암의 초기 증상이 매우 미미하므로 자가진단을 통해 의심되는 증상이 지속된다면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가진단 체크리스트를 확인해보세요. 아침에 공복에도 속이 불편하다. 평소보다 식욕이 줄어들고 있다. 이유 없이 3kg 이상 체중이 빠졌다. 명치 부근에 뻐근한 통증이 있다. 소화불량약을 먹어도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다. 이 증상이 일주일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5. 위암의 원인. 위암의 주요 원인에는 헬리코박터균 감염, 과도한 염분 섭취, 흡연과 음주, 만성 위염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원인들은 위염이나 위장 질환을 악화시켜 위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은 위 점막에 감염되어 염증을 일으키며 이로 인해 위염이나 위암 발생 위험이 증가합니다. 또한 가공식품과 염분이 많은 음식을 자주 섭취하면 위암 발생 확률이 높아집니다. 6. 위암 치료법. 위암 치료는 초기 발견이 중요하며 치료 방법은 수술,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등이 있습니다. 치료 방법은 암의 종류와 진행 상태에 따라 달라집니다. 수술. 위암 초기에는 수술을 통해 종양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수술 후에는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병행하여 재발을 방지합니다. 항암 치료. 위암이 진행된 경우 항암 치료를 통해 암세포를 줄이는 방법이 사용됩니다. 항암 치료는 전신 치료로 전반적인 체력 관리와 부작용 관리가 중요합니다. 방사선 치료. 방사선 치료는 주로 수술 후 보조 치료나 진행된 위암에서 사용됩니다. 7. 위암 예방 방법. 위암 예방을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과 정기적인 검진이 중요합니다. 헬리코박터균 검사, 위장내시경 등을 통해 조기 발견이 가능하며 염분 섭취를 줄이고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흡연과 음주는 위암 발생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이므로 이들을 줄이거나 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8. 위암에 좋은 음식. 위암 예방을 위한 좋은 음식에는 양배추, 브로콜리, 마늘, 당근, 두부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위의 점막을 보호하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양배추. 양배추는 위의 점막을 보호하며 소화불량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늘. 마늘은 항암 효과가 뛰어나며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9. 좋은 영양제. 프로바이오틱스, 비타민C, E, 셀레늄, 오메가3는 위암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영양제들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10. 생활습관 관리법. 위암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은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하루에 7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고 꾸준한 유산소 운동을 통해 면역력을 높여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정상 체중 유지는 위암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Q&A Q. 위암은 완치가 가능한가요? A. 조기 발견이 매우 중요합니다. 조기 치료가 이루어지면 위암은 충분히 완치가 가능합니다. Q. 위염과 위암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A. 위염은 위점막의 염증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위암은 악성 종양이기 때문에 조기 치료가 필수적입니다. 지금까지 위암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정기적인 내시경 검사, 올바른 식습관, 그리고 마음 관리가 위 건강의 핵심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더 건강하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